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일 장 봅시다. 아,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고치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겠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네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내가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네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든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지킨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는지 밤에 도둑을 맞았는지 외삼촌의 그것을 내 손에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우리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날 줄로 믿습니다.
날입니다. 좋은 날.
할렐루야. 아, 오늘의 말씀으로 라반의 드라빔. 라반의 드라빔. 한번 읽어보세요.
라반의
라반의 드라빔.
드라빔이 뭐예요, 목사님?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하나님의 섬기는 신이 아니죠?
어,
우상이죠, 우상.
우상이잖아요.
아, 우상.
이거 있어요.
우상을 섬기는.
이거 좀 이거 페이퍼 한번 봐봐. 그 밧단아람, 아니 그 밧단아람 구약 일반 안 돼요. 뒤에 돌려봐요. 어, 그 보면은 헬몬산이 있고, 헬몬산, 그 다음에 단이 있고, 그리고 무슨 호수? 호수가 하나 나오죠? 호수 이름이 뭐예요?
요단.
호수 이름 그 옆에 써놨잖아. 헬몬산 어디 있어요? 맨 꼭대기.
있어요.
헬몬산 찾았죠?
네.
예.
그 밑에 단.
단, 알겠어.
그 다음에 호수가 하나 나오죠. 무슨 호수?
하수.
알겠어.
긴.
긴네렛 호수. 안 나와요?
아, 있어요. 긴.
긴네렛, 긴네렛. 긴네렛 호수가 무슨 호수입니까?
김내래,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김내래 홀수.
갈릴리 바다. 긴네렛 호수, 긴네렛이라는 말하고 그 갈릴리오, 갈릴리 호수를 말합니다. 갈릴리, 긴네, 갈릴리 바다 그 조금 밑에 보면 강이 하나 나오죠. 강. 무슨 강?
음,
아, 야르묵강.
야르묵, 야르묵 강이.
음,
요, 그 오른쪽에 보면 강이 네 개가 나와요. 긴네렛 호수에서 밑으로 사해바다.
아유.
사해바다 쭉 이어지는 강. 그게 무슨 강이에요?
요단.
에?
아,
요, 요단강.
약.
요단,
요단강.
아, 요단강이고, 요단강으로 들어오는 맨 위에 있는 강, 긴네렛 바다 바로 밑에 무슨 강?
아르묵강. 야르묵강.
야르묵 강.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강이 얍복강.
얍복강.
얍복강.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 있는 강이
음,
아르 아르논강.
밑으로 쭉 내려가 봐요. 아르논강.
아르강, 아르노,
아르논강. 그리고 맨 밑에
세르시네, 시내, 골짜기, 골짜기,
세렛 시내. 이렇게 강이 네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긴네렛 호수가 있고 야르묵강, 그 다음에 얍복강, 그리고 아르논강, 세렛 시내. 어, 요 지금 요단강 주변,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바다까지 네 개의 강이 있는 것을 어, 알 수가 있는데, 야곱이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은 길랏 라못, 그 나오죠?
길라,
야르묵강 바로 옆에 갈릴리 긴네렛 호수 옆에 보면은 길랏 해놨죠.
길라, 라,
길랏, 어, 길랏 라못, 어, 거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음,
뒤로 한번, 뒤로 한번 돌려봐요. 야곱이 출발한 데가 어디예요? 밧단 아람으로 가기 전에 야곱이 어디서 살았어요?
알아.
브엘세바죠. 브엘세바. 그 맨 밑에 브엘세바.
어, 보엘서에서,
그 다음에 어디를 거쳐서?
에브라.
에브랏. 에브랏이 어디라고?
베들레헴.
베들레헴. 그 다음에 베델, 루스라는 곳이죠.
베델.
베델. 그리고 어디까지 갔어요?
하란.
하란까지. 여기가 밧단 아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때 이제 어디까지 왔다고 그랬죠? 갈릴리 바다 옆에
네,
지금 요 이 장면이 어디서 일어난 장면입니까?
네.
이십오 절 한번 봐요. 이십오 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시작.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니. 어디에 장막을 쳤다고? 어. 다시 그 앞에 이십삼 절을 봐봐요. 이십삼 절 시작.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 그러니까 어디까지 왔다고 야곱이 지금? 길르앗산. 그 여기 바로 갈릴리 바다 옆에 그쪽이 바로 길르앗산이고, 여기가 야르묵강을 건너기 전이에요. 다 야르묵강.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가게 됩니까? 마하나임. 어, 마하나임으로 갔다가 밑으로 쭉 내려가죠. 어디로 내려갑니까?
세일산.
세일산까지 내려갑니다. 거기서 막 이상한 사건이 벌어지죠. 그리고 다시 올라와요. 올라와서 얍, 여기 이제 브니엘 해놨는데, 브니엘이 무슨 강이 있는 곳입니까?
얍복강.
얍복강, 얍복강. 그리고 이제 얍복강 건너서 어디로 갔죠?
숙곳.
숙곳. 그 다음에 세겜.
세겜.
그리고 베델로 갔다가, 베델로 가야 되잖아요.
베델.
왜 가야 돼요?
제단.
그 자리, 그 자리 다시 돌아오기로 했잖아요. 하나님하고. 옛날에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다시 돌아온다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베델로 다시 돌아왔죠. 그리고 마지막 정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헤브론.
헤브론. 헤브론에 정착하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야곱이, 아, 저, 저, 라반이 야곱을 쫓아왔는데, 쫓아온 이유가 뭡니까?
죽이려고.
그럼 야곱을 죽여버려, 야곱을 해하려고 왔잖아요. 죽여버리고 딸하고 재산 뺏어가지고 다시 올라가려고. 그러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 전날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무 말도
<laughs> 한마디도 하지 말고, 어? 어, 한마디도 하지 말고, 어, 잘 보내주라 사실. 이거잖아요. 이거. 요 이십사 절 한번, 이십사 절. 이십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밤에 하나님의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좋은 것도 말하지 말고 나쁜 것도 말하지 말고 딸의 셋도 마우스. 뭐 하는 말입니까? 주디 닥쳐라 이 말입니다. 어, 이게 경상도 선산 경상도 말로 번역하면, 야, 너 내일 야곱에 가지고 주디 닥쳐라.
이거 이런 이야기거든요. 분위기가 그런 거예요.
조대 닥쳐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며칠을 쫓아왔다고 그랬죠?
칠 일,
칠 일을 쫓아왔. 삼 일 뒤에 알았는데, 자 보세요. 야곱이 출발하고 나서 라반이 며칠 뒤에 알았다고 그랬죠?
삼 일,
삼 일 뒤에 알았잖아. 지금 야곱은 며칠간 간 거예요?
칠 일,
칠 일.
칠 일을 간 거예요. 아니, 칠 일이 아니지.
열흘 갔네.
열흘 갔죠. 열흘.
예, 열흘.
그죠? 열흘을 가, 열흘을 간 거야. 그러면 며칠을 달려가야 돼?
칠 일,
열흘.
며칠이 모자라요.
삼 일,
그러니까 어떻게 달려가야 돼요? 동안에 울음소리가 나도록 달려가요. 소위 말하자면 새가 빠지게 달려가야 돼요.
맞아요.
어, 새가 빠지게. 삼 일을 먼저 가버렸으니까, 어, 그 물론 이제 그 라반은 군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이 야곱은 어떻게 갔어요?
가족.
가족 전부 다 걸고, 어, 양이고 뭐고 막 이거 가니까 사실은 천천히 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군사들을 데리고 왔거든. 왜 데리고 왔다고?
죽이려.
죽여버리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너 야곱 만나거들랑 shut the mouth. 한마디도 말하지 말고. 좋은 것도 말하지 말고 약한 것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쫓아가기는 왔는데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외삼촌, <laughs> 자, 일부러, 아니, 아니, 외삼촌 왜 왔어요?
조대 닥쳐.
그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핑계가 하나 생긴 거야. 뭔 핑계가 생겼어요?
드라빔.
어, 라헬이, 라헬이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이거 나오잖아. 몇 절이에요? 여기 십구 절 봐봐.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요. 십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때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라헬은 그의 아버지 뭘 도둑질하고?
드라빔.
여기 이제 드라빔이 등장합니다. 드라빔.
그걸 왜 도둑질했어?
어, 그러니까 야곱이, 야곱의 아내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해 갔어요. 드라빔이라는 것은 이 사진 하나 보면 좋은데 인형이에요, 인형.
인형이
소위 말해서 나무로 만든 인형.
아.
인형인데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눈이 툭 튀어나온 것도 있고 코가 이만한 것도 있고 그 이런 걸 만드는데 그게 사실은 이 드라빔은 어떤 그, 어, 역할을 하는 거냐면은 이게 이제 우상이거든요, 우상. 드라빔 뭐라고?
우상을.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을, 그러니까 라반의 집에는 하나님을 안 섬기고 누구를 섬겼단 말입니까?
우상을 섬겼다.
드라빔을 섬겼다 이 말이에요. 라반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가문이. 그러니까 드라빔을 섬기는 그런, 어, 가정이었는데 이 드라빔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드라빔을 소유하고 있으면 그 사위가 나중에 재산을 물려받습니다. 어? 뭘, 뭐, 뭐, 무슨 권이 있다고?
재산
재산. 어, 이거 뭐라고 그래? 유, 유산이라고 그래요?
상속.
재산을 유산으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뭘 가지고 있으면은 드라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라빔. 그래서 훔쳤구나.
그리고 그 드라빔이 그 집안에 아주 중요한 물건이거든요.
음.
그게 신이란 말이에요. 그 이걸, 이걸 누가 가지고 있으면은 이 드라빔을 가진 사람의 사위에게 재물을 줘야 돼요. 나중에 죽을 때 유산으로. 그래서 이 드라빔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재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에 있고, 그 다음에
근데 목사님, 야곱이 그 드라빔 훔친 사람이 만약 훔쳤으면 죽, 죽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라헬이 죽은 거 아니에요?
아니, 드라빔 훔쳐서 뭐 죽는다 이런 건 없고, 어.
있어요, 이게. 저 성경에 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 점치는 도구입니다. 뭐 하는 도구?
점치는 도구.
점치는 도구. 우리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머리에 서서 점을 치되 어, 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의, 희생의 간을 살펴서 우상에게 묻고. 이 우상이 뭐예요?
드라빔.
이게 드라빔이거든. 드라빔, 드라빔.
드라빔.
그러니까 드라빔이 뭐하는 기구라고?
점치는.
점치는 기구라. 점치는 기구. 네, 점치는 기구. 그 다음에 또 이 드라빔을 가진 사람은 가정에 어떤 그 수장권을 가지고 있어요. 수장권. 뭘 가지고 있다고?
수장.
수자,
수장권이라는 게 뭐냐면 가정의 가장이라. 가정의 우두머리예요. 그러니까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으니까 그 가정에 지금 가장이 누가 돼버리는 겁니까?
라헬, 야곱,
야곱이 돼버려요. 야곱. 어, 야곱이 돼, 돼버리는 그런 일이 생겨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드라빔은 가족 수호신.
수호신,
가족 수호신. 그러니까 드라빔이 이 하나님이 없는 나라에서는 드라빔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야말로 그 가정의 모든 것을 통할하는 아주 소중한 이런 물건이 바로 드라빔이에요. 다름이 드라빔. 그 가정의 뭐라고?
드라.
가족 수호신, 이 우상.
가자,
이게 이건데 이제 라헬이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그걸 알고는 이거를 아버지 거를 훔쳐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었어요?
말 안장 속에 집어넣고, 낙타 안장 속에. 그러니까 이 드라빔 보면은 사람 키만한 것도 있고 또 조그마한 인형도, 그냥 인형이라고 생각하고 나무로 만든 사람 키만한 것도 있고, 그리고 조그마한 소나에 들어오는 이런 것들도 있어요. 아마 그 라반의 집에 있는 드라빔은 조그마한 그런 목각 인형이었나 봐요. 예. 그걸 라헬이 훔쳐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어놨다고?
안장 밑에.
어, 낙타 안장 밑에다가 그거를 깔고 그리고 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에는 어디든지 가보면 뭐가 있어요? 우상이 있습니다. 우상. 따라해 우상, 드라빔.
우상,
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는 드라빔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우상,
드라빔이 있고 우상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야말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지금 드라빔은 한번 보면은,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온 드라빔을 보면은 자기 방어가 안 돼요. 뭐가 안 돼?
자기 방
자기 방어. 기드온의 그 아버지가 뭐 하던 사람이었어요? 기드온의 아버지가 요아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 우상 정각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어. 그런데 기드온이 그 우상 정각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버렸습니까?
다 때려부셔.
다 때려 빻아버렸잖아. 그 아버지가 뭐라고 그래요? 아, 동네 사람들이 어, 세상에 기드온이 저 우리 수, 그 신당에 들어가지고 막 신들을 다 때려 빻아버렸다고 막 동네에서 막 기드온 죽이라고 야단. 근데 아버지가 뭐라고 그래요? 아니, 지가 신 같으면 지가 지를 지킬 줄 알아야지. 아버지가 그랬잖아요. 아니, 지가 진짜 신이라면 신이 자기를 보호할 줄 알아야지. 그것도 못하냐. 그게 신이냐 이 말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기드온을 변호하는 그 요아스 아버지를 봅니다. 그래서 드라빔은 뭐가 없어요?
자기
자기 방어 능력이 없어요. 따라서 자기 방어 능력.
자기 방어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방어 능력이 있는 분이죠. 드라빔은 없어요. 하나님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드라빔은 사람에게 도덕적 영향력이 전혀 없습니다. 뭐가 없다고?
도덕적
도덕적 영향.
도덕, 우상숭배해가지고 사람 변했다는 소리 들어봤어요?
영향
응.
그런 거 없어요. 우상숭배라는 것은 그 나라 전체가 그냥 막 불교 나라는 전부 다 불교 국가고 그런 거예요. 도덕적 영향력 이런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드라빔은 세 번째로 복을 주지 못한다. 뭘 못 줘?
복을 주지 마.
복을 못해. 복을 못 줘. 복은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드라빔을 섬긴 라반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지금 어디 있을까요?
네?
드라빔을 섬겼던 라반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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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지옥 갑니다. 지옥.
목사님 이게 삼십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살지 못할 것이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 마누라 죽은 거 같아요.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삼십이 절 한번 보세요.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삼십이 절 한번 읽어봐요. 삼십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 샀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이거는 이제 라헬 그 드라빔을 훔쳤으니까
훔치고 살아.
죽여버린다 이 말이에요.
네, 살지 못한다.
그 죽여버린다. 그, 그 자리에서 칼로 목을 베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그걸 가, 그것 때문에 라헬이 죽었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제 생각이라 이거는.
아, 그러니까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래서 애 낳다 죽었나?
어, 만약에 이제 그 라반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드라빔을 찾는다고 막 여기저기 막 도, 돌아다니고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누구든지 그 드라빔이 나오는 집이 있으면은 그, 그거는 죽여버린다. 그걸 없이 그걸 죽여 이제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드라빔이 사실은 누구한테 있었다고? 라헬에게 있었는데 어디 있었어요?
라헬 밑에.
궁디 밑에. <laughs> 라헬이 낙타를 타고 있는데 그 푸푸지만 궁디 밑에 깔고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빠 보고, 아빠 내 지금 생리가 나와가지고, 뭐가 나와가지고? 생리가 나와가지고. 요즘은 사실은 생리가 나와도 어떻게 처리합니까?
<laughs> 생리대로.
아니 요즘 생리대가 있어가지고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옛날에 그게 돼요 안 돼요?
네.
그게 안 흘러내려 버려요. 그러니까 쉽게 그 막 움직이면 그게 흘러내려가지고 창피하잖아요. 그것도 아버지도 그걸 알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생리가 나와가지고 낙타에서 못 내린다고. 근데 그 궁디 밑에 지금 뭐가 있다고? 드라빔을 깔고 앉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장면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드라빔, 드라빔, 드라빔.
드라빔.
그래, 이 드라빔이라는 것은 우상을 말합니다. 우상을 말하는데 재산권도 있고 정치는 도구가 되고 그 다음에 수장권, 가정의 대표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가족의 수호신. 하지만 이것들을 보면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돼요, 안 돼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들. 예? 도움이 될 수가 없죠. 뭐 드라빔 가지고 뭘 하겠어요? 우상 가지고. 어, 그래서 결국 우리가 그야말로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이 주는 큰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네.